안녕하세요, 하이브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벤츠 E클래스 차량입니다. 한번 외관 먼저 둘러보고 가실게요. 보다시피 외관 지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헤드램프도 보시면 백탁 현상 크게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그럼 이제 휠로 넘어가 볼게요. 휠 보시면은 트레드 많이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근데 지워지는 걸로 확인됩니다. 그러면 조수석으로 들어와 보셔서 차량 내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 그럼 전동 시트 옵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앞으로 하면 앞으로, 뒤로 가면 뒤로. 아주 깔끔하고 신속하게 결림이나 이상한 현상 없이 작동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파워 윈도우 아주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전동 사이드미러 잘 접히고 잘 열리는 모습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 다음에 핸들 보시면 어... 뭐 여러가지 갖가지 옵션들이 있네요. 기본 옵션들인가? 네, 일, 일단 여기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 아리따운 시계가 차량의 품격을 올려주는 느낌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라디오 기능이 있고 등등등 열선 시트까지 여기 스마트 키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 컨트롤 휠로 여기 에이브이 모니, 에이브이 모니터도 컨트롤 가능하고요. 아주 고급지게 컨트롤 가능하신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보다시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주 좋죠. 그리고 여기 수납장 크기 한번 확인, 확인시켜 드릴게요. 수납장이, 오, 뭐야, 되게 멋있게 열리네요. 다시 다, 닫고 열고 이렇게 올리면 <gasps> 아주 멋있죠. 여자친구가, 여자친구 되었을 때 여자친구가 이걸 보고 너무 멋있어서 놀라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럼 바로 뒷좌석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뒤에서 뭐 다, 당연하게 있듯 에어컨 컨트롤 가능하고요. 여기 십이 볼트 뭐 시가잭이 있습니다. 보다시피 내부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저희가 차량을 깔끔하게 생각하다 보니 이렇게 비닐까지 이쁘게 채워놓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소리부터 아주 깔끔하죠? 네, 그러면 이제 트렁크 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밑에를 딸깍 눌러주시면 아주 깔끔하게 열리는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얼마나 들어가는지 제가 대충 팔을 뻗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뭐야? 오, 지금 제가 팔이 그렇게 짧은 편이 아닌데 되게 깊게 들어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비상삼각대가 정상적으로 들어있는 모습 당연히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까 보여드렸듯이 제가 팔 길이가 그렇게 짧지도 않은 편인데 다 넣는데 되게 큰 어려움을 겪을 정도로 넓고 쾌적하신 거 확인하실 수 있으셨습니다. 네, 한번 다시 닫고요. 그래서 저희 하이브로에서 준비한 이 차량의 가격은요, 바로 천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천백구십구만 원으로 이 벤츠 차량의 멋진 오너가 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외관 한번 가볍게 한번 더 둘러보고 갈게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걸 깜빡 드렸네요. 저희가 오 일 동안 이천 킬로미터를 보증해드립니다. 맞나요? 피디님? 네, 맞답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엔진 소리 들어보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더 자세한 사항은 상세 설명이나 뭐 고정 댓글이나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드릴게요. 하이브로!